스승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스승님 정법을 만나서 내가 너무나 많이 변했습니다. 목표와 꿈과 이념이 생겼으며 내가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고 나니 생각과 행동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다 눈이 나빠 젊은 시절 포기했던 고등학교를 입학하여 올해 이월 오일 졸업했습니다. 삼월에는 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입학하여 만나는 인연들과 공부하며 졸업 후 인식개선 강사로 심리상담사로 만나는 인연들과 공부하며 살려고 합니다. 스승님, 현재의 복지와 정법시대의 미래 복지 사이에서 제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이 다른 길인지 스승님 가르침 청 올립니다.
아, 예. 어, 우리는 결국에 어떤 사업을 하느냐? 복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성장을 하는 겁니다. 복지 사업을, 인류 복지 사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서 교육을 받으려고 학교 들어가자마자 가르친 게 너희들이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가르친 거예요. 어떤 거? 복지라는 게 무엇인가를 이제 가닥을 잡아야 되는 거죠. 인류가 복지라는 것을 전부 다 가닥을 잡아서 지식으로 만들어서 우리한테 전부 다 전달을 했습니다. 음, 전달을 하니까 뭐라고 했느냐? 그, 어, 그, 저 영어로 뭐라고 하던데? Love leisure over leisure인가 뭐 이런 거, 오므라이스인가 이런 거 하더라고. 어. 근데 그게 뭐냐 하면 우리가 가진 사람이 없는 사람과 나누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어, 가진 사람이 없는 사람하고 나눠야 된다. 근데 이게 어디로 가버렸냐? 물질로 갔던 겁니다. 물질은 어울리지가 안 돼요. 가진 사람이 뭔가 연구를 해가지고 없는 사람들이 잘 살 수 있게끔 가르치는 교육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은 절대 잘 사는 법칙이 없습니다.
돈은 벌 수는 있어요. 교육을 안 받아도. 어. 돈 벌었다고 잘 사는 법칙이 아니라는 거죠. 잘 사는 것과 못 사는 것은 이념 없이 사는 자는 잘 못 사는 거예요. 내가 삶에 희망을 갖지 못하면 잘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돈이 있어도 안 돼, 그게. 그럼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사는, 지구촌에 사는 우리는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고 이런 교육을 시켜야 돼. 이 교육이 사회교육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어 이제 우리가 세계에서 칠십 퍼센트 잘 사는 데까지 왔습니다. 경제력으로, 환경적으로, 모든 것에. 그럼 후진국이 칠십 퍼센트 있겠죠? 이 칠십 퍼센트의 후진국을 사는 길을 우리가 이끌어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부터 가르쳤다라는 것은 우리가 빨리 이게 교육을 받고 질량을 갖추어서 후진국을 이끌어주라고 지금 후진국은 딱 요래 놔놨습니다. 잘 살아보려고 생 발부동을 치도 안 돼요. 누군가가 이끌어줘야지 후진국은 길을 알고 잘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이걸 지금 우리 민족이 안 하고 있어서 기아로 자빠지는 사람, 포더 피플이 돼가지고 난민이 돼가지고 지금 어디 막 난리를 칩니다. 근데 우리는 멀쩡하게 사는 줄 알아요. 이것이 만연할 때 우리가 다 두드리 맞습니다. 왜? 우리가 할 일을 안 해서 이 일이 지금 생기는 거예요. 인류의 지식과 기본적인 기술과 그런 환경을 우리한테 다 줬거든요. 우리가 이걸 갖추었으면 이걸 세계에다가 어떻게 쓸 것인가? 이런 걸 했어야 되는 거야. 이것이 복지사업입니다. 교육과 가르치면서 이끌어가는 게 복지사업이지. 돈을 주고 빵 주는 건 복지사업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이끌 수 없을 때 우승간에 조금 그래도 덜 굶으라고 관리하는 거예요. 관리. 어. 만일에 우리가 없는 사람한테 계속 갖다 줍니다. 갖다 주면 이 사람들은 얻어먹고 살아야 되죠. 뭐 하느님이 그렇게 해놨다면 하느님 저 끌어내라야 돼. 뭐가 자꾸. 얻어먹고 사는 사람들은 지옥 가야 돼. 지옥. 뭐 잘한 게 없잖아. 그럼 우리가 돈 좀 벌었다고, 우리는 지식을 갖췄다고, 대우가 좋으니까 이걸 갖다 좀 갈라먹는다 줬어. 그럼 우리는 천당 가는 티켓답니다. 지금 하느님이 그렇게 운용하는 게 이게 답이라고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하냐.
이 사람들이 왜 지금 이렇게밖에 살 수 없는가를 아주 피땀을 연구를 해야 돼. 지금 기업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거 하나 풀어봅시다. 기업들이 사회봉사를 하려 그러면 사회복지 사업을 하는 게 봉사예요. 봉사를 하려 그러면 우리가 어 조금 이렇게 살기가 어려워서 힘들게 사는 게 지금 몇십 년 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 직원들이 여름에 어 우리가 어 뭐 한 일주일이든 어 열흘이든 이런 거 휴가를 주면서 이런 거 조사해 갖고 다녀와야 돼요. 놀러 가려고 하고 어디 있어? 지금 저 사람들 지금 얼마나 어렵게 사는 걸 쳐다보고 우리는 지금 캠핑 여행 간다고? 이런 때가 아니에요. 어려운 사람들한테 가서 캠핑 갈 돈을 갖고 빵이라도 좀 사가지고 뭔가 음료라도 좀 사가서 그 사람들 어려운 게 왜 어떻게 어려운가 이야기를 좀 나눠야 돼요. 왜 저 사람들은 배움을 안 배웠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좀 많이 배워갖고 회사라도 다 취직도 되고 해가 계속 사회로부터 뒷받침받고 있지만 이 기업인들이 그런 거를 숙제를 줘가지고 이 사회를 점검하게 하고, 그럼 기업에서 또 뭐를 어디다 돈 내놓지 말고 돈을 왜 함부로 자꾸 줘? 대학생들, 아르바이트생들을 기업에서 써야 돼요. 방학 떼고 하면. 그러면 기업에서 이 없는 사람들한테 학생들이 가가지고 조사해오게, 이게 여론조사, 삶이 어려운 게 어떻게 어려운가, 이 사람들 대화를 해보니까 뭔가 깊이를 파오라는 거죠. 아르바이트는 이런 걸 시켜야지 우리 애들 우동 갖다 나르는 아르바이트 시키면 안 된다니까. 기업들이 얼마나 지금 성장을 한 기업이 많은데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일자리 없다고? 아르바이트 시키려고 그러면 기업에서 시켜야 돼요. 사회를 점검해라 너희들이. 그래 모든 걸 이걸 좀 점검을 해갖고 이걸 갖다 열어. 이걸 담아서 이걸 갖고 연구를 해가지고 한 삼 년쯤 연구하고 보니까 연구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 사회 지금 어려운 데를 이렇게 교육을 시킬 사람들, 어, 이런 거를 조금 이렇게 연구원들을 만들어서, 어, 그래갖고 우리 학생들한테도 교육을 시키고 같이 나누고 해가지고 학생들이 그런 데 가서 전부 다 우리가 책을 읽어줄 사람은 책을 읽어주고, 어, 뭔가를 이게 사회 공부를 시켜줄 사람은 공부를 시켜주고, 어, 이 사람한테 물어갖고 나온 것도 전부 다 정리해갖고 답을 찾아갖고 라디오 같은 데 좀 열어갖고 그런데 한 개씩 이 줘가지고 듣게 해주고, 어. 뭔가 이게 스님이 잘 우리한테 생활 속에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그것도 좀 이어갖고 이걸 듣게 해주고, 어, 왜 돈이 없어서 절간에 못 가잖아. 절간에 돈 없이 가면요, 엄청나게 못 뼈요. 쫓겨나. 니 같은 사람 오는 데가 아니라고. 내가 다녀봤잖아.